이제 오늘의 주인공이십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동안을 예비후보 이정국 후보님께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한번 먼저 샤우팅 한번 하겠습니다. 먼저 선창 한번 테니까 제가 이정국을 외치면 여기 계신 분들 이정국, 이정국, 이정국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우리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 이정국 후보를 위해서 한번 선창 한번 하겠습니다. 4월 13일 승리 그날을 위하여 앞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이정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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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국!
감사합니다. 제가 인사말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제가 말을 잘 못하니까 말을 잘 하시는 분 단장가가 인사말을 하고 나니까 제가 번쩍지근합니다. 바쁘시다 보니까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비가 굉장히 좋은 비인 것 같습니다. 비가 오랜만에 굉장히 내리는데 이 비로 인해서 많은 생명이 태동하고 이 비로 인해서 정말로 이 세상에 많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생명들이 태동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비는 슬픔의 비가 아니라 기쁨과 희망의 비라고 생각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미국의 링컨 대통령 아시죠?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 6번 떨어지고 7번째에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리고 7번째 국회의원은 미국은 2년씩입니다. 상원, 하원 2년씩인데 6번 떨어지고 7번 국회의원에서 7번 국회의원 된 44살에 바로 대통령이 됐습니다. 전 3번 떨어졌습니다. 저희 6번 떨어지면 안 되겠죠? 근데 6번 떨어졌으면 몇 년이죠? 12년입니다. 12년에 13년째 국회의원이 돼서 바로 대통령이 되고 세계 역사에 남을 노예를 해방시켰습니다. 그게 미국의 링컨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제가 3번 떨어졌으면 매년 12년에 네 번째 도전하는 13년째 국회의원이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그런 꿈과 희망을 가지고 새벽마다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3번 떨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럽니다. 3번 떨어져서 정말 네 번째 될 수 있겠느냐 희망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는 3번 떨어졌기 때문에 네 번째 되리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먼저 세 번 떨어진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죄송스럽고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죄인이 됐습니다. 지금 여기에 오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저와 함께 해주셨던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제가 낙선됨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희망을 잃었고 얼마나 많은 처절한 비애감을 느꼈습니다. 이제 제가 그분들의 꿈과 희망이 돼서 국회에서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출정을 하고자 하는데 여러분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제가 오늘로서 354일째 새벽제단을 쌓았습니다. 제가 네 번째 출마를 준비하면서 새벽 4시 10분에 일어나서 씻고 4시 30분에 집을 나서서 5시에 우리 세종학교에 나가서 새벽 기도를 오늘 이제 354일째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4월 13일은 아직 안 왔지만 저와 함께 해줄 수 있는, 저와 함께 이번 선거를 치르게 뛰어줄 수 있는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집사람을 설득해줬고 8년 동안 대화를 하지 않았던 우리 아들이 이 선거에 참여해서 함께 해주는 하느님의 응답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저는 그것이 제가 354일째 기도를 드렸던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응답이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오셨고 저와 함께 이번 선거를 반드시 승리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2004년도에 제가 17대 국회의원 선거를 처음 출마했습니다. 2003년도 국회의원 선거를 8개월 앞두고 준비를 했습니다. 안양에 산 지는 오래됐지만 아무도 이정국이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저는 안양에서 밥만 먹고 서울로 출퇴근하는 샐러리맨이기 때문입니다. 8개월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저는 후보가 됐습니다. 그때 2002년도에 안양시장을 출마하셨던 이종태 박사님, 이 지역에서 도의원을 두 번 하셨던 정인봉 도의원님, 그리고 제가 경선을 해서 하나님께서는 저한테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좋은 기회를 제가 살리지 못하고 낙선을 했습니다. 제가 죄인이 됐습니다. 정말 많이 반성했습니다. 그리고 4년이 흘렀습니다. 2008년이 됐습니다. 2008년 총선 4월달 총선을 앞두고 2007년도 12월 19일 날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무려 정동영 후보한테 500만 표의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이 됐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6개월이 지나서 치러지는 2008년 총선에 아무도 나갈 사람이 없었습니다. 저도 고민했습니다. 두 번째 출마해야 되는데 출마를 할까 말까 고민했습니다. 선거 출마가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제가 돈 있는 것도 아니고. 또 2004년도에 제가 떨어지고 2006년도에 지방선거를 치르는데 안양시장 이승민 후보 떨어졌습니다. 도의원 전멸했습니다. 시의원 거의 전멸하다시피 했습니다. 완전히 죽는 선거였습니다. 2006년 선거. 2007년 안양시장 보궐선거에서 최대호 후보 떨어졌습니다. 정동영 대통령 후보 떨어졌습니다. 이명박 후보 500만 표 차이로 당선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맞는 2008년 선거는 누구도 나가려고 하지 않는 선거였습니다. 저는 나갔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출신, 국회의원도 해본 적이 없고 장관도 해본 적이 없고 시장도 해본 적이 없고 오로지 시민과 함께 2004년도에 경선에서 후보가 됐기 때문에 2008년 총선에서 제가 시민과 함께 뛰지 않으면 저는 미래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2008년 출마했습니다. 장렬하게 선거했습니다. 성남의 이재명 시장이 성남갑에 출마해서 23%를 받았습니다. 그때 새누리당이 60%, 70%, 강남, 서초, 송파, 법원세무 지역 전멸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37%, 36.7% 장렬히 전멸했습니다. 그리고 또 4년이 흘렀습니다. 2012년이 되기 전에 2010년 지방선거를 치르게 됐습니다. 새누리당은 북풍 공작을 했습니다. 막 북풍이 불어옵니다. 그것이 선거를 앞두고 동남풍으로 바뀌었습니다. 안양시장 됐습니다. 최대호 시장 당선됐습니다. 도의원 2명, 우리 지역 도의원 2명 당선되고 안양의 도의원 6명 당선됐습니다. 우리 지역 시의원 과반수장 당선됐습니다. 제 선거는 두 번 떨어졌지만 제가 제 선거뿐만 아니라 시도의원 선거, 시장 선거, 도지사 선거, 대통령 선거를 치르면서 정말로 느껴봤던 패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느끼지 않았습니까? 15년 만에 안양시가 바뀌었습니다. 15년 만에 새누리당에서 민주당으로 안양시장이 바뀌었습니다. 그 패가 정말로 기뻤습니다. 여러분 그때 기쁘지 않았습니까?
그거는 이 어려운 지역에서, 강남의 영향을 받는 어려운 지역에서 죄송한 것 같습니다. 제가 포기하지 않고 이 지역의 밭을 갈고 닦은 그 결과이면서 또 하느님께서 도와준 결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2010년도 6월달 지방선거가 끝나고 2010년도 7월달에 지역위원장이 탈락했습니다. 우리 지역의 시장 15분 만에 바뀌고 도의원 2명 다 되고 시의원이 3명이 당선되는데 불과 그 기쁨을 누리는 한 달 사이에 저는 지역위원장이 탈락했습니다. 제대로 시장과 경선을 했던 이종태 박사를 지역위원장과 임명해서 내려보냈습니다. 하늘이 무너진 지경이었습니다. 세상에 2008년도 장렬히 전사하고 2010년 지방선거 최선을 다해서 내 선거처럼 치렀는데 당에서는 저를 잘랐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당원들 많은 사람이 똘똘 뭉쳐서 신임투표를 했습니다. 85%라는 압도적인 지지로 이종태 박사를 부결시키고 저를 지지해줬습니다. 그리고 공석이 됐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사고지역이라서 공석이 됐습니다. 사고지역이라 되면 3개월 만에 지역위원장을 복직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1년 6개월 동안 복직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처절하게 핑핑 나는 바닥에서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시민과 함께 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도 우리 안양에서 한순간도 사무실을 접지 않고 저는 뛰었습니다. 그리고 2012년 총선을 맞이했습니다. 세 번째 총선. 지역 현장이 비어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영화 감독이라는 여균동 감독, 존경하는 여균동 감독이 오셨습니다. 서울대 정치학과 나왔던 정진욱 전 후보님 오셨습니다. 정말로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분들 열심히 뛰었습니다. 서울대 철학과 나오셨던 양해구 박사 열심히 뛰었습니다. 다섯 사람이 열심히 뛰어서 두 사람이 컷오프되고 여균동, 정진욱, 이정국의 경선에서 그 경선할 때 이정국이가 경선에 참여하면 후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정국을 빼고 경선을 해야 된다는 그 방침에 의해서 이정국이가 컷오프 탈락의 위기에 처했어요. 경선 붙으면 이정국이 이긴다. 이정국을 빼면 자기들이 이긴다. 이 전략이었어요. 백방으로 뛰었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지켜줬어요. 시민들 여론조사에서 제가 제일 앞섰기 때문에 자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경선을 붙었습니다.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그것도 우리 시민들의 승리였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도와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2004년 17대 때 1,500명이 발기인을 해서 저를 도와줘서 상향식 공천을 받았습니다. 2008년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무도 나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2012년 치열한 경선 속에서 후보가 됐습니다. 당에서는 저에게 한 번도 네 스스로 나가서 뛰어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공천을 줬느냐? 안양시민이 줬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저를 공천해 줬습니다. 이번에도 당에서 주지 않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저를 공천해 주실 거고 그 힘에 의해서 저는 반드시 이길 것이고 이겨야만 합니다, 여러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대한민국 역사를 다시 쓰고 싶습니다. 링컨 대통령이 6번 떨어지고 7번째 13년 때 처음 국회의원이 되고 대통령이 된 것이죠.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 그런 기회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날에 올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새벽에 예배당에 나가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의 힘은 우리 대한민국을 복지국가로 만들고 이정국을 제2의 링컨으로 만든다고 생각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해내겠습니다. 해낼 힘도 있습니다. 해낼 계획도 있습니다. 오늘 선거 사무실을 개소하면서 저희가 좋은 공약도 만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따 우리 시도의원들이 그 공약을 발표할 겁니다. 우리 안양을 제2의 안양이 부흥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우리 당원들과 여기 계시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손을 잡고 우리 안양을 발전시키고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세계에서 우뚝 서는 대한민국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정국! 이정국!